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비전문 스케이트보드 채널 스케이톡의 킴럭키.
아덴만입니다.
네, 이거 뭔가 좀 view가 바뀌었죠?
네.
새롭게 소개하는 코너인데, 원래 이게 아이템을 소개하는 코너를 월간 스케이톡에서 아이템을 소개하는 시간을 따로 빼왔어요. 너무 좀 길더라고요.
네. 이제 편집이 2배가 되겠지만 그래도 만족스럽습니다.
설명을 하자면 이번 시간은 월간 스케이톡의 시간을 너무 길어서 따로 빠져나온 코너 YGUT 이거 어때 시간입니다.
네. 네. 네.
YGUT예요.
네.
네. 설명하자면 최근 한 달간 스케이트보드와 관련된 아이템을 멤버 각각 의견을 나누는 시간인데요. 저희가 아직 갖지 못한 아이템을 소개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만든 코너입니다. 첫 번째, 이거 어떤지 보여줄 아이템을.
<laughs> 아, 네. 이번 달에 관심 있게 봤던 아이템으로는 파이브보로라고 뉴욕 쪽을 베이스로 하는 스케이트보드 브랜드가 있어요. 거기 스케이트보드 덱? 그게 갖고 싶어서 한번 끌고 왔습니다. 소식을.
네.
그게 왜 이 브랜드를 좋아하게 됐냐면 제가 처음 탔던 스케이트보드 덱가 딱 파이브보로 거기 거여가지고 애정 갖고 아직도 응원하고 있습니다.
파이브로가 이거죠.
네. 네. 형도 좋아해요.
보이나?
네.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잘 보여요.
이렇게 해줘야 되나?
<laughs> 네.
이게 더 안 보이네. 죄송합니다. 파이브로가 제가 약간 알았던 기억이 뉴욕에 5개로 도시라고 해야 되나요?
네. 도시.
약간 지역, 5구역?
네. 네.
5구역을 나타내서 파이브로라고 <laughs> 해요.
네.
거기서 이제 덴만 씨가 이제 소개해줄 그 아이템의 덱의 그래픽이 예전에 Join or Die라는 Join or Ride 맞나?
맞, 다이 같아요.
Ride? Die? 네, 그 영상이 있었어요. <laughs> 그 영상을 기념해서 만든 그래픽인데 뱀을 이렇게 토막, 5토막을 낸 그래픽이에요.
토막 내놨죠. 네.
그거를 이제 이번에 그래픽.
그래픽?
아, 이번 덱.
아, 네. 올해 새로 나온 거예요. 1월 들어서.
근데 이게 다시 뭔가 복각을 한다는 거 자체가 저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네.
왜냐면 보통 품절되면 안 만드는 것들도 많잖아요.
끝내버리죠. 네.
근데 이번에 되게 다시 만드니까 되게 좋네요.
그 브랜드에서 최근 활동이 좀 줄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꾸준히 해주는 것 같아서 나중에 비디오 한번 또 나오겠거니 하고 계속 응원하고 있습니다.
파이브로 응원합니다.
영원하기를.
짱. 두 번째로 소개해줄 이거 어때는 데일리그라인드 후드와 긴팔, 롱슬리브입니다.
롱 슬리브. 네.
데일리그라인드는 보드, 스케이트, 우리나라에서 스케이트보드 타는 사람들이면 진짜 거의 다 알겠죠.
네.
진짜.
네, 약간 한국의 스래셔로 보면 <laughs> 될까요?
네.
네.
거기서 이제 오리지널 자체 제작한 데일리그라인드의 특유의 로고가 있는 후드랑 긴팔입니다.
롱 슬리브. 네.
저는 개인적으로 데일리그라인드를 되게 좋아해서 아이템을 거기서 나온 아이템이 발매하면 막 다 많이 사는 성격인데 몇 가지 못 사긴 했어요.
저도
근데 그게 되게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약간 콜라보 제품들이라고 해야 되나? 브라운 브레이스랑 예전에 콜라보 했었는데 그거를 제가 못 샀고, 다른 구현준 스케이터랑 콜라보한 타월도 있었는데 그건 있어요.
네, 예전에.
그건 있는데 하여튼 여러 가지 콜라보한 것 작품도 있었고, 이번에는 이제 자체적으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 티셔츠인데 여기 원으로 해서 Same shit different day.
오. 네. 베이징 로고.
<laughs> 데이그라인드랑 이제 일맥상통하는 문장으로 이렇게 나왔는데 되게 저는 그런 데이그라인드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꼭 갖고 싶네요.
네. 네.
데이그라인드 파이팅! 그다음 데이그라인드 덕분에 많은 정보도 얻고 그런 것 같아요.
네, 현재 국내 말고 해외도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맞아요.
씬을 거의 다 소개시켜준다고 봐야 되죠.
리스펙 합니다. 짱!
다음 소개시켜드릴 이거 어땐 무엇이죠?
제가 소개해줄 이거 어때? 바로 크루키드에서 나온 마이크 발레리 게스트 cruiser deck입니다.
네.
보통 cruiser deck이 다양한 쉐입이 많이 나오죠.
네.
근데 이번 마이크 발레리라는 스케이터의
특전, 네, 아무튼.
게스트 보드 덱가 쉐입이 와, 이거 진짜
네. 약간 되게 신기하게 생겼었어요. 무슨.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이 드는 것도 나고요.
네.
되게 막 무슨 무기 같아요, 막.
네, 뭔가 미래의 문 거대한 기관총 같이 생긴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리고 이 아이템이 제가 알아보기에는 150개 한정이라고 들었어요.
오.
그래서 금방 좀 품절이 났죠. 그 다음에 이제 resell 가격도 아마 비쌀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나라도 아마 들어왔었으면 금방 팔렸을 거예요.
아, 팬이 확실히 네임드죠.
그렇죠. 마이크 발레리 스케이터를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보통의 스케이터의 스타일은 아니에요.
네.
뭔가 boneless?
그랩 트릭 같은 느낌 많죠.
그런 프리스타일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boneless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 스케이터인데 옛날부터 가왔던 스케이터고 레전드죠.
저는 그 옛날에 Battle at the Berrics? 그거 때 보고 인상 깊어서 그때부터 기억하고 있는 보더예요.
마이크 발레리의 영상을 찾아보시면 특유의 스타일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재밌고 멋있게 잘 타요.
덱 한번 어떠신지 한번 보세요.
아, 네. 한번 보고 느껴보세요.
네.
그래픽 떠 있을 거예요.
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리고 마지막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거 어때 제품으로는 제가 이전 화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좋아하고 있는 넥페이스랑 스핏파이어 휠 브랜드죠. 거기에서 콜라보한 크루저 휠, 네, 갖고 싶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에 핀 낀 것도 지금 넥페이스 제품이고, 오늘 아우리샵에 가서 네, 넥페이스 휠이 나왔나 보러 갔는데 아직 소프트 휠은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네, 여기 네, 이렇게 넥페이스에 그래픽이 담겨있는 스핏파이어 휠 콜라보 스티커 아우리에서 <laughs> 네, 아무튼 구매를 해왔습니다. 나중에 휠 다음 촬영 오늘 기준에서 다음 주에 들어온다 그랬으니까 한번 시간 되면 또 가서 보는 걸로 하려고요. 어떠셨나요?
이거는 저도 좋아서 샀어요.
거예요. 네.
같이 갔죠.
네.
같이 저희 이거 촬영하기 전에 아울렛파크 들려서 샀는데 자료화면 잠깐 잠깐 나올 거예요.
네.
저도 원래는 살까 말까 살까 말까 하다가 이게 실제로 보니까 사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픽이 저도 넥페이스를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제가 티셔츠랑 거기서 지금 티셔츠, 후드, 바람, 토치 자켓, 그다음에 휠 이렇게 스티커까지.
네. 시즌 나왔던 제품들 타월 빼고 다 입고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맞다. 타월을 못 봤네.
하나 있었나? 네. 들어온 것 같긴 했었어요.
아, 그래요?
피드 봤을 때. 네. 근데 판매는 안 할지도 아마.
네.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거기서 제가 그나마 지금 경제 여건에서 <laughs> 살 수 있는 게 스티커라 갖고 일단 스티커부터 샀는데 가격은 15,000원이에요.
네. 네.
네, 좀 가격이 나가겠지만 스티커가 품질이 괜찮고 그래픽도 좋으니까
네. 유명한 셀럽 아티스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인터넷으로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특히 후드랑 티셔츠가 진짜 구매 욕구가 이렇게 끌리네요.
네. 되게 예뻤어요.
와, 이거는 진짜 사고 싶네요.
다 사고 싶어요. <laughs> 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하드휠만 있었는데 인상 깊었던 게 50 몇 밀리죠?
네. 8mm? 네.
58mm, 엄청 큰 휠이 있더라고요.
네.
그거 진짜 어떻게 끼고 탈지는 모르겠지만 대단한 것 같아요.
갖고 싶었어요, 그것도.
그 다음에 또 지금 안 들어온 게 그건가요?
소프트 휠 하나.
그 소프트 휠인데 디퓨저라고 해야 되나? 향죠?
아, 네, 에어 pressure? 네.
소프트 휠이.
네.
그거 한번 궁금하네요. 근데 다른 제품에 껴져 있는 거 보니까 근데 확실히 막 커피 냄새 나고 막 되게
네. 특이하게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았습니다.
휠의 냄새라니.
네. <laughs> 땅에서 구르면 사라지겠지만.
땅에서 이렇게 주행하고 다니면 커피 냄새가 풍기려나 이게?
네, 그거 향 찍는 거 있지 않을까요? 방구 냄새 보이는 것처럼. <laughs> 네, 아무튼 기대되는 콜라보. 네, 예쁜 아이템들이었습니다.
새롭게 만든 코너 어떤 <laughs> 지금 완전히 프리스타일로 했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하네요.
이거 어때? 네, 개판일 거예요. 네. 업그레이드 시켜가겠습니다.
이거 좋으셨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는 굿즈들, 갖고 싶은 아이템들 재미있게 소개시켜드릴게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